자, 메하 이타쿠입니다. 지금 뭐 거의 뭐 이번 더비기닝 이벤트로 뭐 많은 분들이 정신 없어요. 오 차 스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을 거고, 그리고 또 제일 관심이 많은 게 뭐다? 과연 이제 오 차 스킬을 받음으로써 어떤 직업들이 떡상이 될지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최댐도 세 배 이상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루타 소울의 그런 능력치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도 하실 겁니다. 원래는 최댐이 무조건 좋았는데 최종을 늘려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렇게 위루타 소울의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도 지금 많이 민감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열심히 노루타 노가다 해가지고 또 조각을 모았습니다. 이번 주 이벤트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까는 이제 소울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크리스마스 기념을 맞춰가지고 제가 이거를 깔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 주 패치고 굳이 패치 이후에 까는 것보다는 그냥 전에 있던 거 후다닥 정리하고 오 차 스킬 그리고 이런 아케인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자 이제 과감 없이 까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못 참아서 까는 거 아니야. 이벤트가 이제 곧 있어서 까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사실은 정말 못 참을 뻔했습니다. <laughs> 몸이 몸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당연히 이제 첫 번째 선수, 이제 봉인 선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와, 그래도 진짜 많이 모았거든. 진짜 하루에 네 캐릭 다 돌렸어요. 거의 웬만하면은 고정파까지도 들어가면서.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거는 무조건 제물로 바치고 이제 위루타 득을 해볼게요. 저번 영상부터 내가 최근 한 세네 달 동안 위루타 먹은 적이 없어. 이거 일부러 기만하는 거야, 이거. 이타쿠 죽으라고. 하지만 나는 굴복하지 않고 바로 소울깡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기운을 주세요. 자, 갈게요. Let's get it! 자, 먼저 제물 붙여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원기 신님께서 저의 이런 애틋한 사연을 들어주시고 위루타 소울 내려주실 거라고 감히 제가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패치로 인해가지고 이런 소울 가격들이 굉장히 떨어질 거란 말이야. 당연하지. 왜냐면 이제 뭐 카루타 이런 거 이제 눈 감고도 클리어할 수가 있는 정도가 돼버립니다. 최대의 무려 세 배가 늘어나고 새로운 짱짱한 스킬 나오는데, 그럼 뭐야, 그 전에 나한테 위루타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야. 안 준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야, 이렇게 지금 자쿰하고 핑크빈하고 밑밥을 깔았는데 위루타가 하나도 안 나오네. 이게 무슨 액션이냐고. <laughs> 와, 나 그냥 굶어 죽이려는 거구나. 위루타 먹지 말라고. 다 사먹으라 그거예요 지금? 어? 위루타 소울 다 사먹으라고? 하지만 이타쿠는 여기서 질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안 나와. <gasps> 미쳤다. 거의 지금 반 정도 깠거든? 나 이거 봐봐. 나 이만큼 깠어 지금. 나 아직도 좀 총알이 남아있긴 했어.
와, 이거 좀 심각한데? 여러분들 지금 기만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제 이타쿠가 열심히 노루타 놀아가지고 조각을 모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 좀 심한 거 아니야? 아무리 지금 뭐 오 차 스킬이다 뭐다 정신없는 거 나도 알아. 그렇다 이렇게 확률 이렇게 완전히 박살내놓는다고? 나 진짜 하나도 안 뜨겠다. 야, 위루타 하나도 안 뜬다. <gasps> 야, 진짜 이거는 문제 있는데? <gasps> 야, 내 지금 몇 개를 깠냐고. 자, 이렇게 첫 번째 주자 봉이는 그냥 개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와, 근데 진짜 요즘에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 예전이 진짜 그립다. 진짜 그때 빵빵 나왔었는데. 그럼 일단은 눈물을 닦고 바로 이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이제 해동 캐릭이 되겠고, 어, 첫 번째 무조건 밑밥입니다. 아, 나 위작품하고 위핑도 못 먹어봤어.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이거 진짜 잠자기 전에 진짜 눈 비벼가면서, 어? 이거 내가 모아보겠다고, 위루타 내가 직접 만들어보겠다고. 근데 실화야? 지금 또 밑밥 하나도 안 됐고. 그러니까 본 게임에서만 한두 개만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도 하나. 그냥 딱 채도 하나면 돼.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안 나온 것까지 하면은 두 개 정도 나오면 좋겠지. 근데 하물며 <laughs> 야, 이번에도 분위기 안 좋다. 야, 안 나올 것 같아. 와, 진짜 위대한 하나도 안 뜨네. 소름 돋는다. 여러분들 이 시기에 이거 합성하지 마세요. 하나도 안 뜹니다. 이타쿠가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거 확률로 장난치는 거라니까. 이거 사람 기만이야. 야, 어떻게 이게 하나도 안 나오냐? <laughs> 나 아까 앞에서 해서 한 천오백 개 깐 것 같은데? 와, 진짜 안 나와. <gasps> 정말. 진짜 실화야? 와, 이거 보여 이거? 아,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 또. 또 진짜 진탱 하나도 안 나왔어. 와, 진짜 힘 빠진다. 아, 잔인하다 이 정도면. 자, 우리 세 번째 친구 다크나이트 사용되겠습니다. 이번 오 차 나와가지고 좀 당나가 좀 떡상 됐으면 좋겠는데, 그 선물로 그동안 얼마나 힘들고 핍박받으면서 살아왔는데 다크나이트가 그 선물로 시원하게 그냥 위루타 하나 주세요. 와, 근데 이번에도 한 번도 안 뜨면은 나 진짜 허탈할 것 같아. 아, 이게 사람이 이제 멘탈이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에 진짜 굉장히 잘 나왔잖아. 그러니까 기분이 미쳐 진짜. 내가 연달아 나온 적도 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하나도 안 뜨니까는 이게 약간 좀 공허해. 어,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이걸 왜 돌고 있는 거지? 내가 삐에를 왜 때리고 있고 반반을 왜 패고 있는 거지? 어차피 안 나올 텐데. 아, 나 이렇게 진짜 불쌍한 척도 하는데 진짜 안 나온다고? 야, 실화야?
와, 내 그렇게 진짜 눈물 나는 이야기 밑밥 제대로 깔았는데, <gasps> 아, 세 번째도 안 나온다. 미쳤다, 진. <gasps> 미쳤다. 와, 대박이다. 진짜 라스트 찬스다. 진짜 마지막 흑회 데스 캐릭 되겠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바로 시작할게요. 아, 넋이 나간다. 이게 사람이 넋이 나간다. <laughs> 이게 나도 좀 파이팅 넘치고 막 뭐 별도 펴보고 막 난리를 치고 싶거든. 근데 진짜 이 정도 되면은 사람이 진짜 <laughs> 자포자기하게 돼. 아, 진짜 안 나오는구나. 어떻게 맛도 안 보여주는구나. 참 뭐 위작품이나 위픽이나 이런 거 하나 나와줘가지고 맛이라도 보여주면은 내 그래도 조금 파이팅 넘쳐서 할 텐데, 이건 뭐 거의 호러급이야, 호러급. 공포영화 수준이야. <laughs> 뭐 소리도 못 지르겠어. 와, 진짜 끔, 끔살이다, 끔살. <gasps> 와, 진짜 하나도 안 떠. 미쳤다, 진짜. 내가 전에 거하고 이거 하면 거의 이, 삼천 개 되거든요? <gasps> 와, 진짜 안 나온다고? 나 소름 돋을라 그래. 와, 아, 진짜 멘탈 나간다. 아, 제가 멘탈이 조금 강한 편인데, 와, 이건 아니지. <gasps> 와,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 와. 야, 진짜 내가 뭐라 할 말이 없다. 여러분 보이세요? 와, 내가 진짜 이거는 할 말이 없다. 또 안 나왔어. <laughs> 아, 두 번째 이 연속으로 지금 실패 중입니다. 위자크 위핑 구경 하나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나 멘탈 못 잡겠다. 나 진짜. 이렇게 해서 이타쿠 오 차 스킬 나오기 전에 대규모 업데이트 전에 다시 한번 더 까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결과는 꽝이다. 와, 이게 진짜 평균 회귀구나. 내가 초반에 잘 땐 이유들이 있었어. 어쨌든 여러분들은 꼭 위루타 드시고 이제 곧 패치 되잖아요. 패치 준비 잘 하셔가지고 득템들도 하시고 더 즐거운 메이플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타쿠는 조금 눈물 좀 흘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laughs> 안녕. 뿅.